안녕하세요. 미니칼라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수제로 만드는 그 플라스틱 점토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플라스틱 점토가 딱딱하게 잘 굳고 찐덕찐덕 하잖아요. 그 점을 고려해가지고 제가 만드는 건데, 우선은 근데 이거 만들 때 대리석 점토하고, 그리고 대리석 점토래. 지점토하고 플라스틱 점토를 만들어줄 아무 클레이나 주는데, 아무 클레이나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천사점토, 그리고 또 필요한 지점토. 지점토는 살짝만 섞어도 잘 될 것 같기에 제가 지점토 이렇게 갈라진 지점토인데, 이게 이 지점토를 어떻게 딱딱하게 잘 굳기 때문에 지점토 준비해 주셔야 돼요. 플라스틱 점토의 성질을 고려해서 지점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목공풀, 왜냐하면 얘를 찐덕찐덕하게 만들기 위해서 목공풀이 필요합니다. 네, 우선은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천사점토인데 얘가 만드실 만큼의 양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우선은 이제 얘는 이렇게 조금 띄어가지고 섞어주시면 돼요. 지점토가 천사점토랑 섞으면은 얘가 살짝 조금 천사점토가 갈라지는 맛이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점토를 섞고, 플라스틱 점토는 진짜 제가 생각한 거예요. 이거는 먼저 하신 분도 있겠지만 이거 플라스틱 점토는 제가 그냥 제가 직접 생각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플라스틱 점토 목공풀로 처음에 하려고 했다가 목공풀로만 만들었었어요. 처음에는. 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생각하다가 목공풀로만 했는데 이제는 막 지점토로 하게 되네요. 지점토도 쓰게 되고 이제 생각하는 게 좀 넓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유튜브 하면은 그 전에도 제가 말했듯이 진짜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 그러면 찐덕찐덕하게 되겠죠? 벌써부터 막 여기 손에 다 묻어요, 지금. 이게 플라스틱 점토지 목공풀만 섞는다고 플라스틱 점토가 아니거든요. 제 거 보시고 이걸 보시고 플라스틱 점토를 잘 만들었으면 하겠습니다. 잠시만. 제가 플라스틱 점토를 일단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우선은 찐덕찐덕하죠. 이게 플라스틱 점토가 목공풀로 만들다 보니까 쉽사리 굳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플라스틱 점토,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 목공풀 좀만 더 넣어야겠다. 진짜 플라스틱 점토를 사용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네, 잘 짜잘짜잘 잘 섞어줄게요. 오, 찐덕찐덕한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따가 이제 플라스틱 점토를 얼마 안 만들어가지고 뭐 안 넣어지네. 지퍼를 잘 잠궈주시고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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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이하고 플라스틱 점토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새로 나온 거는 별로 안 찐덕찐덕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플라스틱 점토를 써보긴 했는데 안 찐덕거리는 건 안 써봤거든요. 별로 안 찐덕거려. 그 플라스틱 점토 진짜 찐덕거려요. 아 진짜. 만질 때 느낌이 되게 좋던데. 아, 여러분 안 그러세요? 전 느낌 되게 좋던데. 네, 이상으로 이렇게 플라스틱 점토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니칼라였습니다. 빠빠이.